인사 한번 해주세요. 다솔이 오늘 튤립 같은 옷 입고 왔는데 어떠세요?
저 튤립이에요. 처음으로 튤립이라는 소리 들었어요.
<laughs> 아, 너무 웃겨.
저 맨날.
제일 알록달록한걸? 다은이는 자체 모자이크. <laughs> 아직 안 왔어요.
아, 네.
<laughs> 저인지 어떻게 하셨지?
기다려, 기다려.
이렇게 오는구나.
우리 그거 없지?
랜턴? 대박.
세상에 너무 친절하시다.
대박. 웬일이야, 왜 이렇게 많이 주셔? <laughs> 대박이다.
우리 은근슬쩍 이러면서 이게 안으로.
80까지라서
어머.
오.
<laughs> 세상에나.
세상에 나 대단하시다.
여기 계시기 뻘쭘하면 저기도 많이 앉아 계시거든요.
앉아 계실 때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사장님. 진짜 너무 친절하시다. 길을 막 볼게요.
예.
이렇게 그냥 쭉 가면 돼요.
예. 냄새, 야, 진짜 치킨 냄새 개오졌다.
야, 진짜. 야, 다솔이 진짜. <laughs> 약간 나들이 가는 친구 같아.
야, 개 귀여워.
야, 여기 괜찮다.
괜찮아, 괜찮아.
야, 이거 테이블 하기 잘했다.
이거. 날씨 요정, 날씨 요정. 아, 날씨 요정. 나 날씨 요정, 날씨 요정.
아, 진짜 너무 좋다.
열로 맛있겠다, 진짜. 이렇게 행복할 수 없어. 여름이다, 여름.
여름, 여름.
여름이야, 여름.
아, 너무 좋아. 날씨 미쳤네. 날씨가 미쳤고 다솔이도 미쳤어요.
단단히 미쳤는데?
그니까.
여름 마음 여름 비는
먹어보자고.
다 쏟아낼 때까지
귀여워.
강아지들이 점점 오고 있어요. 세상에.
다 지겨워질 때까지 내려.
하니까 <laughs> 조심해야 돼.
사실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열심히 해볼게요.
하다 보면 기억나.
맞아, 하다 보면 기억나.
이렇게 가져가.
아, 이렇게
이렇게 해서 각자 14개씩 가져가면 돼.
여기 안에서? 엄마.
아, 치사해서 안 봐, 치사해서.
8개. 14개라 그랬지?
응, 14개. 참고로 나 루미큐브 고수야.
나 개 못해.
빨간 초코 있다 아이가.
없어! 없다고! 억울해.
너 있지? 냠냠굿.
아, 조커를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.
너 이러다가 한 번에 낼라 그러지.
아, 진짜 없다.
1부터 10까지 낼라 그러지.
이러다 안 끝나는 거 아니에요?
안 끝나 이러다가.
나 나왔다.
이러면 곤란해. 처음 등록할 때만 3개 하고.
등록할 때만 이렇게 3개를 내야 되고 아무나 하나씩 내면 돼.
계속 먹었네.
가보자고, 가보자고, 가보자고,
가보자고 가보자고 먹었다고. 먹어? 응. 한 입에 한 입에 한 입에 그냥 다섯 옆에다 줄까?
먹어라, 먹어라, 먹어. 먹어, 먹어.
그래.
냅다 먹어, 냅다 먹어, 냅다 먹어.
냅다 먹을 게 없잖아요. 냅다 먹을 게 없잖아요.
자, 여기 봉투에다 다시 담으세요.
끝.
섞기 쉽게.
저기요. 계속 제 다리 만지지 말라고.
<laughs> 다 박제됐어요? <laughs> 서울 준비하신다고요? 아우, 네, 박제됐습니다. 우와.
더 있어, 더 있어.
이거 왜 갑자기 꺼내는데? 이거 왜 갑자기? 아, 조명 파티 뭔데?
저희 아이예요.
갑자기. <laughs> 생각하느라 힘든 다솔씨다. <laughs> 번이나 이긴 달빛입니다.
예.
예. 와. 아, 저 이거 모자이크하기 힘드니까 제발 꼭 하지 마세요. <laughs> 그냥 이쁜 손가락 해주세요.
쳐다보는 거 너무 귀여워, 쟤.
진짜 귀엽다. 귀여워.
딱 나랑 눈 마주쳤어. 이런 거 사야 될 것 같은데, 지금?
진짜. 야, 다 물려, 우리.
저런 거 사야 될 것 같아.
다니 급발진 금지! 어? 갑자기 엄청 밝아졌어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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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고. 야자수 클럽. <laughs> 바로 그거지.
바로 그거지. 개웃겨. 나도 이거 하나 찍어야겠다.
진짜 웃겨.
진짜 감동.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고 하고 나오고 싶었는데 못했어.
위협을 시켰어.
사람이 이러려고 근육 키웠구나?
당연하지.
너무 다 보죠. 진짜 맛있다고 소문난 이 빵집인데. 롯데월드 가나요? 네. <laughs> 깜짝이야. 아, 올라가야 돼. 너무 좋아. 내가 간다.
그러면 날씨 좋게.
비 오는데? 비 오는데?
아, 힘들다.
아, 여기 진짜 이제 먹는다.
우리 새벽 새면서 홍삼 4시간.
꼭꼭 붙어서 가방 가지고 탑승해 주세요. 여기다 두시고 우산만 은색 선반 위에 보관해 주세요. 우산.
다 갖고 타는 거야. 봐봐, 다 갖고 타잖아.
안녕히 다시 한 번씩 꼭 확인해 주시고요. 남은 시간들 모험가시세요. 지금까지 해상특급이었습니다.
내 말이.
자, 제일 못 찍은 사람.
왜냐면 내가 그건 못 맞춰. <laughs> 아, 나 밑장내기잖아.
진짜 안 봤어? 아, 이거 진짜.
한 장씩 보내세요. 다시 이제 원래 덱으로 넣어놓으시고 똑같이 요거 똑같이 요거 제자리 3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내려놓으시고 똑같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맞지? 맨 위에 장은 놓은 거니까 어차피.
네.
자, 저 카드에 손 댄 적 없죠?
네.
됐어요. 그러면 제가 이거 하는 동시에 맨 윗장이 다 A로 바뀌어있는 마술이었습니다.
야, 진짜.
<laughs> 응?
아, 너가 시킨 거야.
근데 이게 약간 확률적인 그런 거 아닐까?
마음에 들어?
아니.
뭐? 아니지, 너한테 바로 옆이잖아.
와, 진짜 좋다, 여기. 그치? 여기가 진짜 좋다. 재밌겠다.